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
네.
요번엔 요건 니트 폴라, 크로폴라 아주 편안한 니트 폴라티. 네, 이거 몇 점 안 나온 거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까.
진짜 짱짱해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얘가 진짜 이 진짜 가늘게 요 밑으로 소매단 있는 쪽으로 상당히 가늘게 이렇게 일자로 상당히 요 시보리가 상당히 이렇게 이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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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상당히 이 목선은 진짜 이렇게 입으셔도 되지만 또 이렇게 지금 접으셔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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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목 짧으신 분들은 이렇게 접으셔도 그러면 더 따뜻하고요.
네. 네. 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길이가 앞뒤가 살짝 살짝 차이가 나요.
편차가 있죠. 네. 네네.
거기에다 우리가 여기도 밑에도 조금 짜임새가 달라요.
네.
그리고 여기 옆 팀에 뒤쪽에는 팀이 조금 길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앞에는 조금 짧으면서도요.
네.
진짜 실이 너무 좋아, 얘는.
실 아주 좋은 실이죠. 네.
실이 진짜 좋은 실이에요.
네네.
얘는.
이건 포프락이 많이 안 나는.
이런 애들은 이게 지금 우리가 이불 처리하면요.
네. 네.
1년 전부터 이 실을 구입을 해갖고 가늘게 작업을 해갖고 염색을 해서 이렇게 짜갖고 나오는 애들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진짜 그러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 대신 우리가 상당히 착한 가격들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무지무지하게 착한 가격.
네네.
네네. 여기 이제 저기
크로폴라티
네. 그 대신 얘가 수량이 그렇게 없어요.
수량이 없습니다.
수량이 얘가 한 서너 점씩 얘네 있고 이제 이렇게 그 대신 얘는 진짜 세 컬러 다 갖고 가도 괜찮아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얘는 세 컬러 진짜 아무데나 받쳐 입어도 좋고 얘도 얘는 얘대로 얘는 얘대로 컬러가 상당히 진짜 이뻐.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얘 진짜 이 컬러가 너무 이뻐요.
네.
제가 예, 예.
크로폴라티. 네.
이게 세 컬러인데
크로폴라티 25,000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 머스타드 컬러가 있고요. 저 블루 컬러가 있고, 베이지 컬러가 있고 이렇죠. 뭐 이거는 한 분이 그냥 뭐 서너 점씩, 뭐 세 장씩 해서 한 두 번 가져가시면 끝입니다.
이런
네.
얘는 여기에다가 요런 데다가 지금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요 상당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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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봄 간절기에는 이렇게 입으셔야 되는 겁니다. 네. 너무, 네.
네, 봄이 더 추워요. 우리가 보면요 봄이 더 추워.
너무 얇은 홑겹을 입기도 그렇고, 두꺼운 걸 입기도 그렇고, 이게 딱 적합합니다.
네네, 요런 식으로
아니요. 네.
딱 하면 진짜 멋있죠.
네.
요런 식으로 진짜 이렇게 입으면 컬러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입어도 이쁘죠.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멋진 패션이죠. 네네. 네네.
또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하면 또 요 상태로 또 이렇게 입으셔도 상당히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요 상태로 이렇게 입으셔도 진짜 멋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진짜 요게 자체가 요런 데다가 우리가
네. 크로폴라티 25,000원 특가해드리고 있고요. 예, 저 자켓은 뭐 기존의 자켓 뭐죠? 89,000원씩 판매하던 걸 69,000원 할인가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진짜 요런 거 진짜 구입하시면 아무 옷이라도 아무 옷이라도 받쳐 입어도 괜찮거든요.
네. 네. 랑방 튜브 자켓 69,000원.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이런 애들, 응, 응,
저 바지도, 네, 랑방 큐브 바지도 59,000원 지금 특가해 드리고 있죠.
네.
네.
이런 애들 진짜 이런 데다가 아무 우리 만옥에 요런 거 하나씩 구입하시면 아무 키나 입어도 다 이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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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진짜 요거 상당히 진짜 길어 보이죠.
네. 너무 이쁘죠? 네. 네.
상당히 세련돼 보여.
네. 네.
상당히 멋스러우면서도 진짜 너무 예뻐.
그렇습니다. 이 브레니 코트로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고요. 이거 다 같이.
네, 진짜 너무 멋있죠.
네. 맞습니다.
응, 아무렇게나.
이렇게 해서 이 바지하고도 색상이 너무 잘 맞죠?
응. 그렇죠.
네.
너무너무 괜찮아요.
랑방 큐브 바지에도 이렇게 봄에 요 정도 두께감은 입어주셔야 됩니다.
네.
홑겹은 얇아서 안 됩니다.
그럼요. 네.
네, 또 너무 두터워도 좀 탁해 보이고요.
음.
네, 이게 좀 약간 그 충전재가 들어가서 얇지도 두껍지도 않게 딱 간절기 상품입니다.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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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상당히.
네. 뭐 어디 가서도 만나볼 수 없는 이런 코디인 거죠.
음.
네.
네.
네. 요거 크로폴라티, 네, 25,000원.
한번 더 보여드릴까?
네.
우리가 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너무,
네. 요 브레니 코트는 네, 99,000원 되고요. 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 완벽한 패션 아닙니까? 네.
진짜.
네.
어머, 또 이렇게 해도 배색이 진짜 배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 각자 컬러가 다 다른데도 뭐 진짜 요거 하나 지금 제가 요 백을 하나 안 들고 이렇게 있으면 조금 어딘가 모르게 상당히 부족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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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허전하죠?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백이 하나 살짝 하면 진짜 멋스럽죠.
네. 네. 아니, 뭐, 이제 뭐, 좀 있으면 결혼 시즌 되고 그러면 결혼식장에 가는 뭐 패션으로도 아주 훌륭하고요.
진짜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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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공항 패션으로도 아주 훌륭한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어머, 이거는 진짜 얘는 4월달까지 입어야 돼.
네. 네.
그 전에 저기 우리 작년인가 부산에 4월 며칠 날 나 부산에 와서 얼어 죽는 줄 알았잖아.
그렇습니다. 4월달까지 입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나 얼어 죽는 줄 알았어.
그때가 4월 15일인가 이렇게 됐는데, 네.
어머, 나 부산에 그렇게 어머 세상에 얼어갖고 왔어.
네.
나 진짜.
네.
어, 어.
광안리 갔었는데 너무너무 춥더라고요.
이거 입어야 돼. 너무 입어야 돼.
그렇습니다. 네네.
어머 진짜.
네. 크로폴라티 15,000원, 브레니 코트 99,000원이고, 요거 저, 예, 프라다 백은 네, 59,000원 특가해 드립니다.
네.
네.
요거 진짜.
네. 네, 크로폴라티.
네.
너무, 한 세 점씩인가 이렇게 있으니까 한 번에 세 칸 해서 또 한 두 번 가져가시면 끝나니까 뭐 아까운 상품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이런 거는.
네네.
네. 뭐 구매하셔서 누구 하나씩 주셔도, 뭐 아주 칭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 되겠죠.
그럼요.
네.
요런 거는 하나씩 저도 진짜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멋스럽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거.
네.
사실 우리도 가다가 누구 이렇게 뭐 빵을 사서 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파이 같은 그것도 비싸.
네. 그렇습니다.
그거 먹으면 똥 싸면 없어. 똥 싸면.
맞습니다.
근데 얘는 주면 두고두고 제계절에 입어도 되고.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누구나 좋아하는 니트, 네, 크로폴라티 25,000원 특가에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